디바이스가 좀
욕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최악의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끝나고 났는데 담배 한 대 팍 피는 거랑 똑같아.
뷰티 디바이스 정말 많죠.
아, 뷰티 디바이스 장난 아니지. LED가 들어가고 진동이 있고 따뜻해지고 우리 병원에 150만 원 정도 되는 장비에 그 기능이 다 들어가 있어.
맞아요.
장단컨대 10배 이상 효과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병원 직원들 내가 그거 한다고 야 돈 받는 것도 아닌데 또 아무도 안 해. 왜 안 하겠어?
많이 귀찮아서.
귀찮잖아. 노력 대비해서 효과가 떨어지거든. 병원에서 쓰는 장비가 그 정도인데 이거 해가지고 언제 해? 내가 보기에 악통 생기겠다. 뜨끈.
뭐 갈바닉이라고 해가지고 뭐 손으로 이렇게 기초를 바르는 것보다 그거를 써가지고 하는 게 뭐 흡수가 더 뭐 좋고.
그거는 동의해.
아, 그래요?
그건 동의해. 그러니까 흡수시키는 데에 초점을 맞췄다면 동의합니다.
오, 어.
하지만 그것만 써가지고 뭐가 좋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피부과에 뭐 고주파 레이저로 뭐 여기 장비.
가서 볼까?
<laughs>
<laughs> 성냥불로 삼계탕 끓이겠다는 거랑 똑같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의 더 디바이스를 좀 찾아봤어요. 클렌징. <laughs> 클렌징 디바이스가 좀.
내가 욕을 안 할 수가 없는데 기본적으로 피부과 의사들은 클렌징을 너무 빡세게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음. 네.
그거는 돈 주고 사면 내가 보기에 자기 자해하는 기구를 내가 내 돈 주고 산 내 돈 내산인 거지. 처음엔 잘 모르지만 아 너무 깨끗하고 좋아. 그래 나중에 한 1년, 2년 되면 피부가 약간 건조하고 푸석푸석해지고 한 거기서 조금 더 나가면 난 여기 속건조가 심하지 이러고 있다가 거기서 몇 년 더 지나면 피부가 거무튀튀해져.
어. 어.
내일 또 다시 할 화장을 왜 그걸 다 빼내려고 애를 쓰냐고. 이렇게 막 벗겨내고 다음날 6시간 뒤, 8시간 뒤 다시 또 바르고 있어. 그 짓을 왜 해? 차라리 클렌징에 노력 기울이지 말고 클렌징 적당히 하고 그 다음에 보습 잘해줘서 피부를 잘 보존하는 게 좋아요. 아, 내 건강해서 딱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달리기 해야지. 그럼 끝나고 나는데 담배 한 대 탁 피는 거랑 똑같아. 뭐가 달라?
뭐 이게 인스타템으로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었는데 피지 흡착기 해가지고 뽑는다.
그 옛날에도 있었어. 10년 전에도 있었어. 코팩 해가지고 여기 막 보보보보 올라오잖아.
어, 맞아요, 맞아요.
내가 보기에 그런 거는 정신적인 쾌감을 위한 거가 아닐까 싶어.
네.
그걸 뺐을 때 내가 느끼는 쾌감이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거지 피부 건강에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
어,
왜냐면 그거 빼면 다시 또 고일 건데. 우물물 아무리 퍼내봐라 다시 고이지.
워터 필링기라고 해가지고 또 유튜브에서 많이 뜨더라고요.
그것도 다 피부과에 다 있는 거지.
네.
모든 사람도 미세하게 각질이 떨어져. 하루에 1g에서 2g 뭐 이 정도는 계속 떨어지게 돼.
어,
생성되고 떨어지고 생성되고.
음,
그래서 지금 보이는 이 피부 이거는 한 달 전에 만들어진 피부야. 1년 전에 만들어진 피부 각질세포가 여기 있을 수가 없어. 피부가 매끈해 보이고 뭔가 그러려 그러면 이 각질이 골고루 올라오는 게 아니야. 숲에서 이렇게 풀이 자란다 그러면 어떤 풀은 이렇게 자라고 어떤 풀은 조금 적게 자라고 그러면 약간 듬성듬성듬성하게 보기가 싫고 그럴 수 있잖아.
그쵸, 그쵸. 예,
그러면 잔디깎기로 한번 쫙 깎아서 딱 맞춰주면 딱 매끈하고 좋아 보이지.
예, 네네네.
워터 필링이라든지 뭐 크리스탈 필링 같은 각질 제거하는 것도 다 그런 거야. 한번 각질 정리해 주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묵은 각질 그런 거 털어내 주는 거야. 근데 이게 적당하게 해야 되는데 이걸 또 많이 해버리면 정상 각질까지 또 날아가 버려요.
음.
그럼 이것 때문에 피부가 자극이 되고 건조해질 수 있어.
아,
어린 애들이 각질이 잘 나와. 그런 애들이야 뭐 막생 해줘도 뭐 좋지. 근데 내 나이 이제 기름도 다 말라가지고 나오지도 않는데 여기다가 막 문지르고 있으면 자살행. 내가 왜 비누를 안 쓰냐 하면, 얼굴에 세정제를 안 쓰냐 하면 나는 세정제만 써도 피부가 버석버석하게 갈라져.
어, 네, 네.
그래서 물 세안만 하는 거야.
어, 아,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리고 사람마다 내가 그런 느낌이 있다 그러면 그런 크리스탈 필링, 워터 필링은 돈 주고 사실 살 필요는 전혀 없고, 10대 후반, 20대 초반에 있는 기름기 많은 친구한테 주면 걔들한테는 축복, 나에겐 저주, 이렇게 보면 되지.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유튜브에서는 불가능한 일들을 자꾸 이제 된다고 얘기하는 거지. 근데 거짓말을 하니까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안 돼요 이렇게 백날 해봤자 소용없는 게 된다는 사람이 있거든.
음, 그쵸.
100명에 한 명 정도는 오, 좋아졌어요 뭐 그럴 수 있거든.
네,
그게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겠지만 틀린 말은 아니지만 100% 맞는 말도 아닌 것 같다.
네.
좀 했는데 아닌 것 같으면 그냥 안 하시는 게 맞겠다.